자, 1번 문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식품위생법에 영업의 세부 종류가 나오죠. 영업의 세부 종류는 9가지 영업이 있잖아요. 자, 식품 제조 가공업, 또 즉석 판매 제조 가공업, 또 첨가물 제조업이 있네요. 자, 그리고 또 일반점들 식품의 운반업이 들어가죠. 또 소분 판매업이 들어갑니다. 자, 또 식품 보존업이 들어가죠. 보존업입니다. 아울러서 자, 우리 용기 포장류 제조업이 들어가고요. 자, 그리고 또 식품 접객업이 나오죠. 접객업. 또 공유주방 운영업이 나옵니다. 이게 전부 다 영업의 세부 종류로 나와 있는 테마들이에요. 자, 일반적으로 수입 수출업은 나와 있지 아니합니다. 그래서 1번에는 4번을 답하시면 되겠네요. 자, 2번 문제로 가겠습니다. 자, 식품 접객업의 종류는 6가지가 나오죠. 6가지. 자, 휴게 음식점 영업입니다. 또 일반 음식점 영업, 또 단란주점 영업, 융주점 영업, 또 위탁급식 영업, 또 제과점 영업이 나오죠. 그럼 6개 영업에 관한 내용입니다. 자, 그 종류에 해당하지 아니하는 것하고 물어보죠. 자, 집단급식소 식품 판매업이죠. 자, 이거 여러분들 우리 식품 소분 판매업에 나와 있는 것이죠. 제과점 들어가고 융주점, 위탁급식 영업 들어갑니다. 식품 접객업 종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1번을 답하시면 되겠네요. 자, 3번 문제로 가겠습니다. 자, 식품위생법규상 주류 판매를 할 수 없는 영업이 나오죠. 자, 식품 접객업 중에 일반 음식점, 또 단란주점, 융주점은 주류 판매가 가능합니다. 대신 휴게 음식점이라든가 또 위탁급식 영업, 또는 제과점 영업이죠. 여기는 주류 판매를 할 수 없죠. 음주가 허용되지 않는 영업이에요. 자, 1번을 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4번 문제입니다. 자, 4번 문제는 식품 접객업입니다. 자, 그 중에서 음식류를 조리 판매하는 영업이라고 나와 있죠. 자, 그리고서 식사와 함께 부조로 음주가 허용되는 영업이죠. 바로 일반 음식점 영업을 말합니다. 자, 단란주점 영업은 여러분들 주류를 판매하죠. 자, 그리고 나서 노래 등이 가능합니다. 대신 융주점 영업은 주류 판매 노래도 하지만, 자, 여기서 또 유흥종사자를 둘 수 있죠. 종사자 둘 수 있는 경우는 융주점 영업입니다. 자, 휴게음식점은 주류 판매를 못하죠. 주류 판매를 할 수 없다.
자, 그러면 4번에 물어보는 개념상의 문제는 일반 음식점 영업을 물어보는 문제예요. 그러니까 4번은 정답 3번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5번 문제로 가겠습니다. 자, 5번 문제는 도움을 필요로 하는 식품 자판기 영업이죠. 자동 판매기, 일명 식품 자동 판매기 경우입니다. 제품의 음용 온도, 마실 수 있는 물이죠. 자, 그래서 마실 수 있는 물의 온도는 68도씨 이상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그 몇 도씨 이상이냐? 68도씨 이상이 돼야 되겠죠. 자, 그래서 5번에 물어보는 문제는 2번, 68도씨 이상. 자, 정답은 2번 하시면 되겠네요. 자, 6번 문제로 갑니다. 자, 6번 문제는 업종별 시설 기준에 관련된 내용이죠. 자, 틀린 것은 하고 물어보는 내용입니다. 자, 일반 음식점에는 객실 설치할 수 없다. 자, 이건 틀렸네요. 다시 여러분들, 우리 객실이라고 하는 것은 객실은 자, 일반 음식점에도 둘 수 있습니다. 자, 또 우리 단란주점 영업이죠. 또 융주점 영업입니다. 이 경우에는 객실 설치가 가능합니다. 자, 반면에 비교, 여러분들 휴게 음식점이라든가 또는 우리 제과점 영업입니다. 자, 이 부분은 객실은 둘 수 없습니다. 자, 반면에 객석은 설치할 수 있죠. 네, 객석 설치할 때는 1.5m 미만의 칸막이 설치하라고 나와 있죠. 자, 그래서 자, 1번이 틀린 게 일반 음식점에는 객실 설치할 수 있습니다. 자, 틀린 걸 물어보니까요. 1번이 답이고요. 자, 2번이죠. 일반 음식점의 객실 안에는 무대장치, 음향, 반주시설, 우지볼 등의 특수 조명시설이죠. 설치해서는 아니 됩니다. 맞았고요. 아울러서 또 일반 음식에는 손님이 이용할 수 있는 자막용 영상장치, 또 자동 반주장치를 설치해서는 아니 됩니다. 그것도 맞았고요. 또 단란주점, 융주점, 일반도 마찬가지예요. 객실에는 잠금장치를 설치할 수 없다. 그렇게 나와 있죠. 맞고요. 자, 고려 6번에 틀린 걸 물어보니까요. 1번을 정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7번 문제로 가겠습니다. 자, 7번 문제는 자, 조리장이 갖춰야 될 걸 물어봤죠? 시설 기준. 자, 우리 19년도 기출 지문입니다. 자, 조리장에서 갖춰야 될 시설 기준인데 틀린 것은 하고 물어보는 내용이지요. 1번입니다. 자, 조리장 바닥에 배수구가 있는 경우죠. 일단 덮개를 설치하여야 한다. 자, 1번은 맞았고요.
또 2번이지요. 자, 충분한 환기를 시킬 수 있는 시설을 갖춰야 된다는 맞아요. 하지만 단서 조항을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자, 자연적으로 통풍이 가능한 구조라고 나와 있죠. 이럴 때는 갖춰야 될 필요는 없어요. 그때는 예외적으로 생략할 수 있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일단 조리장은 충분한 환기를 시킬 수 있는 시설을 갖춰야 되는 게 원칙이지만 자연적 통풍이 가능한 구조다. 뭐 자연적 통풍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럴 때는 환기시설을 설치하지 아니해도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2번이 틀렸습니다. 자, 3번이죠. 자, 식품 등의 기준과 규격. 그 중에 보존 유통에 적합한 온도가 유지될 수 있는 냉장, 냉동시설을 갖춰야 됩니다. 조리장에는 냉장, 냉동시설을 갖춰야 되겠죠? 맞고요. 또 조리장 안에 취급하는 음식을 위생적 조리하기 필요한 조리시설, 세척시설, 또 폐기물 용기, 손씻시설을 각각 설치해야 되는 것도 맞고요. 자, 그러면 시설 중에 틀린 것을 물어보니까요. 자, 2번. 자연적 통풍 가능하다면 굳이 환기 시설을 갖추지 아니해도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2번을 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식품위생법규상 허가사항을 물어보는데 허가도 식약처장의 허가를 물어보는 내용입니다. 자, 이분 여러분들 우리 영업이죠. 자, 영업 중에서 자, 허가를 받아야 되는 것이죠. 자, 허가를 받는 것은 자, 세 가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단란주점 영업이 나오고요. 또 유흥주점 영업이죠. 자, 그리고 일반적 식품보존업 중에서 우리 식품조사 처리업입니다. 식품조사 처리업이죠. 허가사항이라고 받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단란주점, 유흥주점은 자, 우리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 시군구장의 허가입니다. 반면 식품조사 처리업은 자, 우리 식약처장 허가사항이죠. 그래서 식약처장의 허가를 받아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식약처장의 허가를 받아야 되는 영업을 물어보니까요. 자, 식품보존업 중에 식품조사 처리업입니다. 자, 3번이 답이고요. 단란과 유흥주점은 시군구장 허가사항이고요. 집단급식소 식품 판매업은 신고 대상이죠. 신고 영업이죠. 특히 시군구장에게 신고할 영업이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8번에 물어보는 문제는 3번을 답하시면 되겠습니다.